산호, 코랄, 산호, 러스티, 녹슨, 낡은, 러스티, 녹슨, 낡은, 스카프, 목도리, 스카프, 스카프, 목도리, 앰버시, 매복, 기습, 앰버시, 매복, 기습. conclude 결론짓다 끝내다 conclude 결론짓다 끝내다 respond 대답하다 반응하다 respond 대답하다 반응하다 grammar 문법 grammar 문법 e f f e c t 영향을 미치다 감동시키다 affect 영향을 미치다 감동시키다 grassy 풀이 많은 잔디로 덮인 grassy 풀이 많은 잔디로 덮인 protest 항의하다 반대하다 protest 항의하다 반대하다